아멘. 자, 우리 다시 한번 단독 선교사로 파송하는데 잠깐 일어나 주세요. 뒤를 돌아보시고 우리 총회장님이랑 같이 하면 가족도 일어나세요. 선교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축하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을 인사합시다. 그동안에 수고하셨습니다. 임마누엘 축복 받으세요. 예. 세상의 모든 기관과 조직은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행정부 조직, 사법부 조직, 입법부 조직, 또 학교, 기업, 모든 조직은 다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특이한 것은 이 교회는 유일하게 누가 만드셨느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죄로 말미암아 단절되고 하나님과 원수되고 지옥에 떨어져 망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시는데 교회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십니다. 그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몸을 찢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희생하셨습니다. 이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희생하셨다 그 말씀이에요. 그 기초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성령님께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교회를 세워 나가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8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도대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얘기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 하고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제자들 향해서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따릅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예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런데 네가 이렇게 예수님을 정확하게 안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안 것이다 하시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네가 방금 신앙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이에다가 나의 교회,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십니다. 교회가 얼마나 귀한 곳인가? 에베소서 1장 22절 말씀에 보면은 이 우주 만물에 이 광활하고 너무 큰 우주 만물 제일 꼭대기에다가 교회를 세우셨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아멘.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은 이 교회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영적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 우주 만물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이 바로 교회다고 말씀. 믿습니까? 왜냐? 이 교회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씀해요. 이 넓고 넓은 우주 가운데 가장 높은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에베소서 1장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우리 옆 사람입니다. 교회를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교회는 우주 만물 가운데서 가장 존귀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하는데 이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아멘. 교회를 우습게 여기지 말라고 말씀해요. 이 교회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교회를 우주 만물 가운데 가장 높은 곳에 세우시고 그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이 교회는 에클레시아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셨어요. 아멘. 오늘 또 여러분들이 교회를 찾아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이끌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씀해요. 디모데전서 3장 25절에 보면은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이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라 그랬어요. 이 교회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졌고 이 교회는 많은 영혼들을 예수께로 인도합니다. 또한 이 교회는 예수님의 복음 진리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말씀해요.
또한 이 교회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창세기 6장, 7장, 8장에 보면은 노아의 홍수 사건이 나옵니다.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의 대상이었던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홍수로 다 심판하십니다. 멸망시켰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짓게 하십니다. 그 방주를 통해서 구원시킵니다. 그 방주에 들어왔던 노아의 8 식구만 구원받았어요. 이것은 하나의 모형입니다. 앞으로 세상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옆 사람이 예수님은 세상 마지막 날 심판주로 다시 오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때는 온 세상을 죄로 말미암아 타락했던 이 세상을 불로 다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셨어요. 그때 구원받을 수 있는 곳이 뭐냐? 바로 신약의 구원의 방주인 교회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교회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의 방주라고 말씀해요. 아멘. 메시아란 뜻이 뭡니까? 구세주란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구세주란 말입니다. 세상을 멸망 가운데서 구원하실 주님이시라고 말씀. 예수님이 따르세요. 예수님은 세상을 멸망 가운데서 구원하실 주님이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 그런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세상을 멸망 가운데서 구원하실 주님이시라고 말씀해요. 아멘. 그런데 어디를 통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구원하신다고 말씀해요. 아멘. 예. 교회밖에는 절대로 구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교회 구조는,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시고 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우리는 예수님 몸에 붙어있는 지체들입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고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하셨습니다. 몸과 머리와 지체는 분리될 수가 없어요. 떨어지면 죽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설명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6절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면 아무 쓸모없어서 사람들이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마태복음 16장 오늘 8절에 보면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셨어요. 요한계시록 2장 1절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말씀하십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 말씀합니다. 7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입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를 움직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교회는 예수님의 영적 신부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성도들과 교회와 만나는 그 장면을 혼인잔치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신부된 교회를 데리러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시면은 교회는 그대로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까지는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시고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이 교회는 하나님의 복이 내리는 장소입니다. 시편 128편 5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보리라 말씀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복 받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은 어디를 통해서 내려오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내려옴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 교회를 가까이 하시고 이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이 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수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약 성경의 바울 서신을 또 사도행전을 보면은 사도 바울의 일생은 어떻게 보냈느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전해진 곳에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고 그 다음에 세워진 예수님의 교회를 돌보고 양육하는 일에 온 일생을 다 바쳤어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교회에 충성하는 것이 예수님께 충성한 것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대적하고 교회에 무관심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께 무관심한 거예요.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사울이란 청년이 나옵니다. 이 사울이란 청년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사울은 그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너무 하늘에서 비치는 빛이 세가지고 눈이 멀어버렸어요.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당신이 누굽니까? 무슨 음성이 들렸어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바울이 이 한마디에 꼬꾸라집니다. 인생이 180도 바꿔졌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진리예요. 사울은 예수를 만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뭘 핍박했느냐? 교회를 핍박했어요. 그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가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위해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가 예수님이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셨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세상 마지막 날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고 증거하는 예수님의 제자들, 이 교회를 핍박했다고 말씀해요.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그래. 아멘. 이걸 거꾸로 얘기해 봅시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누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땁시다. 옆 사람과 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 교회는 누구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이 교회에 충성하는 것은 예수님께 충성하는 거다. 그 말씀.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이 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쓴 자, 마지막 날 예수님 다시 오셔서 하늘의 상급과 면류관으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구의교회 창립 50주년 예배를 드리면서 아무쪼록 우리 구의교회 성도님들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시고 충성하시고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리고 열심으로 기도하시고 찬양하시고 봉사하시고 전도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으로부터 큰 상급과 축복과 면류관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교회 창립 50주년 기념주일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